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함양군 서상면에 소재하는 어, 요 가성비 괜찮은 시골 촌집 전원주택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자, 해당 주택이 있는 곳은 해발 칠백 고지입니다. 이렇게 해발 높은 곳이 잘 없는데 어, 해발 칠백 고지로 기존 시골 마을이 아니라 요 전원주택 단지처럼 이렇게 새롭게 조성된 마을입니다. 한 십여 가구 정도가 사는 그런 해발 칠백 고지 청정지역에 조용한 곳에 자리 잡은 오늘 깨끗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백이십 평입니다. 아담한 사이즈고 건물은 스물여섯 평으로 이천십오 년도에 지어져 가지고 한 지은 지 한 구 년 정도 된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어, 방향은 남향으로 앉았고, 해당 주택에서 그 요 서상 면소재지까지 한 오 분 남짓, 서상 아이씨까지는 한 칠, 팔 분 정도 거리 됩니다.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한 대전에서 한 오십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자, 이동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처럼 이렇게 조성을 해가지고 도로도 반듯반듯합니다. 지역도상 도로로 한 오 미터 폭 정도로 차량 두 대도 교행이 가능하고, 어, 경계는 주택 대지도 거의 직사각형 형식으로 허실이 전혀 없습니다. 자, 요 담은 사철나무로 이렇게 삥 둘러놨고 중간중간에 유실수가 있습니다. 자, 주택 저 좌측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산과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 주택 바로 옆으로는 작은 또랑도 또 흐르고 있습니다. 자, 주차는 뭐 요 도로가에 주차하시면 되고, 물론 요 안 내부로도 마당으로 차를 넣어도 되지만은 굳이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차가 안 다니기 때문에 도로변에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당, 이런 자갈마당이 있고 그 앞쪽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텃밭은 요쪽 편에도 조금 있고요. 건물은 이 주택이 앉아 있고 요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정면에서 바라보는 주택입니다. 남향으로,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앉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뒤편으로 산이 접해 있고, 자, 좌측편으로 산이 접해 있고, 저 뒤편으로도 소나무 숲들이 다 인접해 있습니다. 해발 칠백 고지 청정지역입니다. 요 텃밭 공간 이렇게 있고, 사과나무, 뭐 복숭나무 같은데 매실나무 요런 유실수 있습니다. 요 마당보다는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주택을 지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출입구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마당 있고 그 앞쪽으로 텃밭이고요. 그리고 주택입니다. 이런 데크는 좀 칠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요 옆쪽으로, 주택 옆쪽으로 요런 공간이 있습니다. 어, 비가림 시설을 이렇게 해놔 가지고, 어, 여기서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옆에 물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바로 옆쪽으로, 어, 요런 또랑이 흐르고 있습니다. 뭐 계곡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또랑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런 화덕도 하나 만들어 두셨고, 저쪽으로 수전도 빼놨습니다. 자, 요 창고 건물도 자, 보시겠습니다. 저 고추 건조기도 있고 보니까 요런 기구들도 많습니다. 자, 데크 위로 올라왔습니다. 위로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 가지고 비가 와도, 어, 여기서 차를 마시고 뭐 아니면 고기를 구워 드시고 그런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주택 앞쪽은 이쪽 편에 있어 가지고 요 마당 쪽으로 전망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나마 여기서 저 앞쪽에 한 백여 미터 앞쪽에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주택 요 반대편으로는 아담한 텃밭도 있습니다. 이것도 한 대, 대여섯 평 되는 텃밭 있고요. 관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물여섯 평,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승인 받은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방이 두 개, 욕실 두 개. 욕실이 두 개라서 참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중문이 있고요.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거실이 상당히 넓게 뺐습니다. 뭐 일반 서른 평짜리 이런 주택처럼 그거보다 오히려 더 넓게 거실을 뺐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네모 반듯하게 거실이 나왔고 천장도 조금 높게 해서 개방감을 살렸고요.
자, 넓은 거실입니다. 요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자, 거실 창으로 바라보는 남향 쪽 전망입니다. 자, 요 거실에서 바라본 저쪽 주방이 보이고요. 요쪽 편에 화장실, 그리고 요쪽 편에 큰 방입니다. 큰 방 안에 화장실이 하나 더 딸려 있고요. 그리고 요쪽 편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으로 어, 여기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주방도 뭐 깨끗한 편입니다. 굳이 교체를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주방 저쪽 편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 뒤편으로 또 넓은 창고도 있습니다. 뭐 김치냉장고 아니면은 세탁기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뒤편에 또 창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넓은 이런 창고가 있었고 수납 공간도 있고 요 반대편도 있습니다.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큰 방입니다. 저 남향 쪽으로 창을 내놨고 동향 쪽도 창을 내놨습니다. 큰 방 안쪽으로 이런 그 화장대 겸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어, 옷장하고 이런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큰 방 안에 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깨끗한 욕실이 큰 방 안에 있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자, 이동하기 전에 이 욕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작은 방은, 둘째 방은 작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방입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양군 서상면에 소재하는 시골주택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발 칠백 고지입니다. 작은 시골 마을, 어, 보시는 것처럼 주택 왼쪽으로 동쪽으로는 산과 접해 있는, 그리고 그 서상면 소재지까지 서상 아이씨까지 한 칠, 팔 분 거리 되는 그런 가성비 괜찮은 시골 촌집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